원픽로드의 명예의 전당에는 저희 팟타이부터 솔빈 씨의 훠궈, 소유 씨의 닭발, 손동운 씨의 라멘, 그리고 테이 씨의 버거, 스윙스 씨의 돈가스, 엑시의 떡볶이까지 총 일곱 가지의 메뉴가 선정됐습니다.
네, 아, 너무 다들 대단했던 것 같아요. 네.
저는 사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에 대한 걸 생각하다 보면 다른 메뉴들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어요.
어허.
예, 사실 햄버거도 그랬고 떡볶이도 그랬고 돈가스도 그랬는데 그곳을 가서 선택해 주신 원픽을 꼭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네네, 맞아요.
그래서 이 정보가 정말 대단한 정보다.
음.
그래서 너무 어, 여러분들께 고맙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
네. 그리고 저 또한 제가 한 음식을 비교하면서 먹을 일이 없잖아요.
네.
일단 그렇게 해주실 수 있게 만들어준 일단 원픽로드 제작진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가 만든 로드를 따라오시면서 또 먹으면서 행복해하실 시청자분들을 생각하니까 더더욱 뜻깊고 마음이 뿌듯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저희는 더 강하게, 더 새롭게, 더 다양하게 새로운 원픽로드로 돌아오겠습니다.
네, 여러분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드시고 행복하세요.
원메뉴 완전 정복 원픽로드!